주식시장의 세속적인 특성은 잘 입증되어 있다. S&P 500 지수는 2020년 3월 최저치에서 2020년 최고 13.2%까지 상승한 바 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경제에 유동성을 제공하고 인위적으로 시장을 부양하기 위해 수조 달러를 투자해왔다. 이번 랠리는 헛된 것으로 판명될 것이며 S&P 500 지수는 2022년 4분기에 최종 저점에 도달할 때 85.3% 하락할 것이다. 투자자들이 2009-2020년 2월 20일에 세속적인 황소시장을 대체한 세속적인 곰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통화나 재정적 자극의 양은 없다. 주식시장은 1802년에 시작된 이래로 세속적이었다. 모든 세속적인 황소들은 세속적인 곰에 의해 뒤를 따라왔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였다. 모든 세속적인 황소 봉우리에서 세속적인 곰 무덤까지 최소한의 감소율은 60%였다. 세속적인 황소와 곰은 주식시장의 특성이다. 다른 하나가 없이는 가질 수 없어요. 세속적인 bulls bears. 세속적인 황소와 곰은 대중적인 혹은 소비자들의 정서로 정의된다. 투자자의 감정은 세속적인 황소나 곰과는 완전히 무관하다. 정부의 재정이나 중앙은행의 통화 부양책도 국민들의 분위기를 부정적에서 긍정적으로 바꾸지 않는다. 아래 도표의 파란 선은 지난 101년간 다우존스 지수의 성장 추세를 보여줍니다. 7.5% 성장 추세는 인구 증가와 인플레이션에 대한 비율 변화의 합과 같다. 광란하는 20대처럼 대중들이 낙관적인 시기에 대해서는 추세보다 더 오랜 기간 동안 지수가 상승했다. 1929년의 폭락 후의 경우처럼 대중들이 비관적이 되면 다우 지수는 7.5%에 하락한 채 오랫동안 거래되었습니다. 위의 차트에 있는 1949년에서 1966년 사이의 황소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대중들이 낙관적이 되었기 때문이었다. 1966년부터 1982년까지 비종교적인 곰은 베트남 전쟁, 20%의 이자율, 내전 이후 가장 높은 인플레이션율, 그리고 미국 대통령의 최초이자 유일한 사임을 포함했다. 2020년부터 수년간 지속된 시장 붕괴와 뒤이은 미국과 12개국의 경제 붕괴는 미국의 1929년 붕괴와 소름 끼칠 정도로 비슷하다. 1929년의 폭락은 미국의 실업률이 1929년 9월부터 1930년 3월까지 400% 상승했고 1930년 9월에는 800%로 두 배로 증가했다. 1929년의 대통령과 미국 정부는 2020년과 유사하게 경제에 대한 피해를 완화하기 위해 선제적이었다.
재정 부양책의 제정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들은 여전히 지출을 줄이고 있다. 1929년과 1930년 허버트 후버 대통령 도서관의 발췌문을 보십시오. 1929. 주식시장이 폭락한 후 후버 대통령은 공황이 경제 전반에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했다. 11월에는 기업인들을 백악관으로 불러들여 임금을 유지하겠다는 약속을 얻어냈다. 후버의 경제 이론에 따르면 재정적 손실은 고용이 아니라 이익에 영향을 미쳐야 하며 따라서 소비자 지출을 유지하고 경기 침체를 줄여야 한다. 후버는 민간 기업들로부터 고용을 촉진하기 위해 1930년에 시작될 신규 건설과 수리에 18억 달러를 쓰겠다는 약속을 받았다. 대통령은 연방정부 부처들에게 건설 프로젝트의 속도를 높일 것을 명령했고 모든 주지사들에게 주내에서 공공사업 프로젝트의 확장을 요청했다. 그는 의회의 공공건물, 댐, 고속도로, 항만에 대한 지출을 2배로 늘리면서 1억 6천만 달러의 세금 감면을 요청했다. 1930. 대통령의 개입에 대한 칭찬이 널리 퍼졌다. 뉴욕타임스는 그의 자리에 있던 그 누구도 더 이상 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의 전임자들 중 극소수만이 그처럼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정부와 기업들은 함께 지난해보다 1930년 상반기에 더 많은 돈을 썼다. 여전히 소비자들은 소비를 줄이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기업과 제조업체들은 생산량을 줄이고 근로자들을 해고해야 했다. 1929년과 2020년의 공통 분모는 미국과 다른 12개국의 경제 붕괴이다. 그 핵심적인 부분은 충돌이 시작된 며칠 내에 전체 인구의 정서에 대한 극단적이고 즉각적인 정반대의 변화이다. 소비 심리는 1929년 실업률이 사상 최저에서 1930년 초까지 극도로 부정적으로 변했다. 미시간 대학의 최근 미국 소비자 신뢰도 조사 결과는 좋은 예이다. 아래 도표는 2002년 2월 20일 이후 가장 높았던 소비자 신뢰도의 급격하고 현저한 하락을 묘사하고 있다. 전 세계의 소비자들은 점점 더 비관적이 되고 있으며 COVID-19 코로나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것에 대한 우려와 실직에 대한 우려 때문에 다시 시도하고 있다. 아래 도표는 2020년 2월부터 2020년 4월까지 미국의 실업률 500% 증가를 보여준다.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일자리 감소의 두려움에서 회복하는 것은 소비자들이 극복하는 데 몇 년이 걸릴 것 같다.
따라서 소비 심리가 현재 10년 안에 극도로 부정적인 것에서 심지어는 어느 정도 긍정적인 것으로 바뀔 가능성은 매우 낮다. 예상할 내용. 투자자들은 2022년에는 모든 주식의 PE 배수가 거의 역사적 최저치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해야 한다. 아래 도표는 1966-1982년의 비종교적 곰 시장과 1982-2000년의 세속적 황소 시장에서 각각 S&P 500의 PE 배수와 확장을 묘사하고 있다. 1966년부터 1982년까지 세속적인 곰의 수가 16년 중 7년 동안 PE는 10 미만이었고 PE는 1980년에 6.79로 바닥을 쳤다. 1982년에서 2000년 사이의 세속적인 황소의 경우 PE는 1999년 4월 34마리로 최고치를 기록했다. 1990년 베를린 장벽과 중국이 경제를 개방하면서 1982-2000년의 세속적인 황소는 802년 이후 가장 긴 것이 되었다. 아래와 같이 S&P 500의 수익과 PE 비율은 1927년 12월 31일부터 1932년 12월 31일까지이다. 1929년 12월 31일 지수의 수익은 12년 만에 최고치인 24.16달러에 도달했고 1932년 12월 31일에는 66% 하락하여 8.08달러가 되었다. 1929년 9월 S&P 500의 PE 배수는 20.2로 가장 높았고 1932년 6월에는 9.3이었다. S&P 500이 1929년에서 1932년 사이 66%의 수익 감소를 보인다고 가정하면 그것의 수익은 162.93달러에서 2022년 말에는 53.77달러로 떨어질 것이다. PE가 낮다고 가정하면 1932년에 최저 9.3이라고 가정할 때 그 수익에 기초한 지수는 500.06으로 최저치를 기록할 것이다. S&P 500 지수는 2020년 최고치인 3393.52에서 85.3% 하락했다.